음, 좋아하는 것도 있죠. 자, 가보자.
어.
또 신나게 또 풀어보자, 얘들아.
좋지만 바라지 않지.
신난다고요?
신나게. 그지? 신나게 풀면 안 돼?
공부를 즐겁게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 그냥 하는 거죠. 자, 가봅시다. 또.
선생님,
여러분, 십팔 쪽인가요? 한번 가보자. 됐냐? 어, 왜? 소연아, 왜?
자연수 나누 아니 분수 나누기 자연수도 자, 그 분수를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다 필요 없어. 오늘 배웠던 딱 두 가지 약속 있잖아. 그 약속으로 계산은 다 끝난다. 얘들아, 오늘 배웠던 딱 두 가지 약속 있지.
네.
그 약속으로 모든 계산은 끝나. 됐냐? 그 다음에 아까 마지막 했던 거 식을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고 나눈 거야. 됐냐? 그 세 가지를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됐냐? 어떤 과정이든. 됐냐? 자, 간다. 자, 그 다음에 자, 오 다시 일 번 뭐야? 과정. 자, 오 다시 일 번하고 삼 번 한번 풀어볼게. 이 번은 그냥 안 푼다. 왜? 그냥 심심하니까. 자, 본다. 자, 얘들아 바로 간다. 이분의 구다. 됐어. 그 다음에 나누기 이십칠이니까 얼마야? 이십칠분의 일이다. 되냐? 얘들아 보고 있냐? 소연이 보고 있냐? 하린이 보고 있지? 자, 네모를 그냥 앞으로 뺐어. 되냐? 보기 좋게 하려고.
몇 쪽이에요?
되냐? 어우, 십팔 쪽. 되냐?
십팔 쪽이요.
어, 얘들아 네모를 앞으로 뺀 거 보이냐?
선생님 욕하려고
십팔 쪽 왜? 아, 요거 아니다.
욕하려고.
요거 아니야. 노란 딱지 안 돼. 노란 딱지 안 돼.
어, 어 하고 나서 에, 그거 하니까 욕인 줄 알았어.
어. 어차피 노란 딱지 상관없어. 이 채널은 사람 없으니까. 됐냐? 노란 딱지 상관없다. 자, 얘들아 네모 앞으로 뺀 거 보여?
음, 희명이 네, 희명해야 돼요.
어? 네모 앞으로 뺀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곱하기는 위치를 바꿔도 돼 안 돼?
왜요?
상관이 없잖아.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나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나 같지? 자, 이게 뭐야? 자연수라고 했어. 뭐라고? 자연수. 됐냐? 자, 간다. 아저씨 약분 되냐? 약분 먼저 해줘야 되는지. 해줘야 되지. 됐냐? 이게 자연수가 되려고 하는데 방해되는 게 뭐야? 분모에 육 되는 거 보이냐?
네.
분모에 육이 있으니까 자연수가 안 된다 이 말이지.
네.
그럼 분자에 뭐가 있으면 돼?
육.
육이 있으면 게임이 끝나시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냐? 응. 육이지. 돼서 이렇게 풀면 돼. 이게 식을, 식을 적어, 적어놓고 관찰을 하면 된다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오 다시 삼 번 넘어가도 되냐 이거? 넘어갈까? 넘어가. 자, 넘어가자.
선생님, 육 다시 이 번 답을 알려주세요.
똑같은 문제 같아. 자. 육분의 칠 됐냐?
육분의 칠.
자, 육, 육 다시 이 번. 자, 또 민주주의 간다. 일 번 풀자. 자, 이거 무조건 들어야 돼. 십구, 십구 쪽 폈냐? 일 번 풀자. 한 명. 이 번. 이 번 풀자. 무조건 손 한번 들어야 돼. 삼 번 풀자.
아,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민주지.
삼 번이 제일 어려운 거 같아요.
건우가 안 되겠다.
무력도 던지고.
근데 삼 번이 가장 어려워 보이는데.
그래? 그럼 삼 번 푼다. 어려운 거 물어. 자기가 안 될 것 같은 거 물어봐야 돼. 될 것 같은 거 물어볼 필요 있어요. 으, 이 마이크 떨어졌다.
이거 갑자기
야, 이, 이거 하면 낚싯바늘 걸린 물고기 같은 느낌이야.
그 풀타임. 선생님, 아까 그 육한 거 해명해 주세요.
어?
아까
욕한 거? 아니야. 영어, 영어로 했어야 되는데 eighteen. 영어로 eighteen page라고 하냐? 뭐라고 하는데? 영어로? 영어로 못해.
에이틴이요.
eighteenth냐?
아, 몰라요.
나중에 알려주면 알려, 알려줘.
너무 어려워요.
되냐? 이건 eighteenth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간다. 자, 얘들아, 이 약속이 있는데 가하고 동그라미 나가 있다 이 말이지. 되고 있냐? 되고 있어? 어, 아가씨들 집중. 자, 근데 어떻게 한다고?
알았습니다.
가에다가는 어떻게 해야 돼? 앞에, 앞에 있는 수에다가는 일을 더하라는 이야기지. 그리고 어떻게 곱하라는 이야기인데 뭐야? 나의 뒤에 있는 숫자에다가는 뭘 해? 빼기 이, 나를 한다. 뭐야? 아니구나. 뒤에 건 곱하는데 어떤 걸 곱할 거냐면 앞에 있는 수랑 뒤에 있는 수를 빼가지고 곱해주세요. 이런 약속이라고 해. 되냐? 간다이. 자, 팔이고 되는 거고 칠분의 얼마냐 얘들아? 답이 칠, 삼, 이십일에다가 구십일이니 구십삼 맞냐?
응.
맞아? 자, 간다. 되고 있어? 칠, 삼 되고 있어? 나, 나 계산 못하니까 이제 봐줘야 된다. 그냥 자, 간다. 앞에 있는 숫자를 어떻게 한다고? 더하나겠지? 그러니까 얼마야? 여기는 구가 되시겠습니다. 사 더하기 일 맞아? 응, 좋아. 그 다음에 뒤는 어떻게 돼? 앞에 거랑 네모를 좀 빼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됐냐? 됐어? 응, 간다잉. 간다. 간다. 얘들아, 아까 지금 두 가지 생각 다 해야 된다 했어. 됐냐? 아저씨, 여기가 너무 복잡해요. 자, 간다. 여기 굳이 이거랑 이거랑 곱했더니 칠분의 구십삼이 됐지? 됐냐? 그럼 이렇게 한번 써볼게. 자, 구가 사라지고 칠분의 구십삼이 등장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뭐야, 이놈은? 구분의 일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야? 칠분의 구십삼을 곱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다시 한번 뭐라고? 구가 사라지면서 칠분의 구십삼이 등장했지. 됐냐? 다시, 야, 집중 안 하냐? 다시 간다. 지금 너는 뭐라고? 구가 있었는데 구가 사라지면서 구가 사라지면서 보여? 칠분의 구십삼이 등장했다 보여? 이 생각이 가능해야 된다고 했어. 되냐? 다시 한번 이 생각이 가능해야 된다고. 언제? 초등학교 때. 안 그러면 중학교 때 계산하니라고 막 이러고 안 돼.
자, 그러면 여기 얼마? 육십삼 분의 약분 되나? 어, 되네. 삼, 삼십일 되지? 이래서 좋은 거라고, 분수가. 그래서 이십일 분의 삼십일이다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 피자가 여덟 판이지. 너를 뺐더니 이렇게 됐다 이 말이지. 됐냐? 계산이 다소 크다 이 말이야. 약간 괴롭다. 그래도 한번 해본다. 피자가 다섯 판이니까 자, 이십일 조각이지. 되냐? 몇 조각이냐 얘들아? 백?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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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백육십팔 조각이지. 되냐? 자, 이게 몇 조각이고? 백육십팔 조각이야. 됐냐? 삼십일 조각이 됐다는 이야기는 여기가 얼마나 이야기야? 몇 조각을 먹으면 삼십일 조각이야? 백삼십칠 조각을 먹으면 삼십일 조각이지. 되냐? 나는 얼마만큼 먹었어? 이십일 분에 백삼십칠 조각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네모는 뭐다? 이십일 분에 백삼십칠 대. 이거 약분 되냐 얘들아? 답이 뭐야?
이십일.
이십일 분에 어쩌고저쩌고냐? 어, 이렇게 생겼네. 그래서 약분 안 된다. 되냐? 이렇게. 다시 한번 간다. 이게 식을 세우는 중요한 이유다 이게. 다시 한번 간다 얘들아. 이게 식을 세우는 이유야. 왜냐? 대충대충한 문제는 그냥 대충대충 풀면 돼. 뭐라고? 대충대충한 문제는 대충대충 풀면 돼. 근데 그렇게 풀어갖고는 어려운 문제를 풀기 어렵다. 자, 반드시 식을 세우는 거야. 다시 간다. 네, 식을 적었어 이렇게. 그냥 이제 해석 들어가는 거야. 아, 이게 그러면은 구가 사라지면서 칠 분의 구십삼이 등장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어떻게 돼? 이건 다 분수에 대한 해석이다. 이렇게 쓰는 거는. 그래서 쭉 쓰면 되겠다. 그래서 분수에 대한 해석이 이제 핵심이야. 왜? 너희들이 이미 계산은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봐봐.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쉽진 않아. 됐냐? 연습을 해야 된다. 됐냐? 집에서 문제 풀면서 반드시 연습을 해야 돼. 내가 하는 이 생각이 너희들한테는 어려워. 그래서 반드시 연습을 해서 너희들 걸로 만들어야 돼. 이거는 계산하는 방법이지. 됐냐? 너희들한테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반드시 너희들이 연습을 해서 너희들 걸로 만들어야 된다. 됐냐? 이거 안 하고 맨날 나누기 막 이거 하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 했어. 됐어. 넘어가자. 자, 그 다음에 자, 간다. 자, 이십 조 간다. 와, 미쳐버렸네. 얘들아, 지금 너희들 초등학교 오 학년이지? 됐냐? 나왔다 이 말이야. 됐냐? 뭐라고? 나왔다. 중학생들도 이걸 못 푸는 사람이 허다하다 이 말이야. 됐냐? 심각한 문제다 이 말이야.
몇 쪽이에요?
이십 조.
괜히 집중 안 해. 뭐라고? 중학생도 이 문제를 못 푸는 사람이 허다하다 이 말이야. 절반은 못 푼다고 본다. 뭐라고? 절반은 못 푼다. 되냐? 너희들 그런 중학생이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절반은 못 풀어. 그럼 절반은 풀 수 있다는 이야기지. 그럼 앞쪽으로 가야 돼, 뒤쪽으로 가야 돼? 하린이 앞쪽으로 가야 돼, 뒤쪽으로 가야 돼? 풀 수 있는 앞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자, 집중. 자, A은이가 킥보드를 타고 신나게 간다 이 말이야. 이 킬로미터 가는데 오 분 오십 초 걸렸다 이 말이고, 삼 킬로미터를 가는데 몇 분 몇 초냐 이렇게 물어봤어. 일단 분하고 초가 나면 기분이 매우 매우 안 좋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분하고 초가 나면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면 단위를 좀 통일해 줄게. 되냐? 자, 일단 한번 써볼게. 아저씨 이 킬로미터 있다. 자, 이거 초코파이 문제다 얘들아. 되고 있냐? 하린아 되고 있냐? 자, 이 킬로미터 가는데 얼마 걸렸다고? 오 분 오십 초 걸렸지? 되냐? 일 분은 몇 초? 육십 초지. 오 분이면 육십 초가 다섯 번이니까 삼백오십 초.
음,
신나게 썼어. 뭐라고? 이 킬로미터 가는데 빠른 거야 느린 거냐 이거? 모르냐? 빠른 거 같은데. 자, 근데 같은 빠르고 삼 킬로미터 갔는데 얼마 뭐라고? 아저씨 삼 킬로미터 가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초코파이 문제라고 했어. 자, 이가 삼이 됐지? 얼마 곱한 거야?
이분의 삼?
그렇지. 이분의 삼 곱해진 거 보여? 그럼 여기도 이분의 삼 곱해야 돼, 안 곱해야 돼? 곱해야지. 등식이니까 같은 걸 곱해야 된다 했잖아. 여기도 이분의 삼을 곱하셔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너들 이거 암산 되냐? 나는 안 된다 이 말이지. 백칠십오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야? 야, 여기 약분하면 백칠십오지? 거기다 삼을 곱하면 얼마냐? 삼, 오, 십오, 삼, 칠, 이십일이지. 삼, 일, 삼, 오백?
오백이십오.
그렇지. 오백이십오 초가 걸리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되냐? 오백이십 초는 몇 분? 육, 팔, 사십팔이지?
네.
육, 구, 오십사지? 그럼 구는 안 되고 팔 분이네. 팔 분은 몇 초? 사백팔십 초니까 어떻게 돼? 사십오 초 이렇게.
오 초.
되냐? 응. 되냐? 얘들아, 이렇게 문장으로 나오는 건 거의 다 초코파이 문제다. 뭐라고? 초코파이 문제. 초코파이 한 개가, 세 개가 얼마다 하면 다섯 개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럼 뭘로 하면 돼? 너희들 알고 있는 분수의 곱셈으로 거의 다 끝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초코파이고 문제가 나오는 순간 뭐라고? 분수의 곱셈으로 거의 다 해결돼. 그래서 언제까지? 중학교 때까지.
고등학교는요?
고등학교 때는 이런 문제 잘 안 나와. 더 어렵게 나온다. 식을 해석하는 게 더 정확하게 나온다. 이게 한글로 나오는 거는 중학교 때까지야. 고등학교 가면 한글로 안 물어봐.
영어로 나와요?
식으로 물어본다. 되냐? 그러니까 이거 써놓고 식을 해석하는 방법을 계속 꾸준하게 연습하셔야 된다. 됐냐? 중학교 때 중삼까지 나와. 근데 만만치가 않아. 한글로 나와도. 그래서 연습 꾸준히 해야 된다. 자, 간다.
칠 다시 이 번도 해볼까? 넘어가도 되냐? 한 번만 해볼게. 칠 다시 이 번 이것도 한번 해볼게. 두 문제 여기 한번 두 개 다 풀어볼게. 십 분 따라다따. 자, 영주가 이번에는 영주가 자전거, 자전거 타는 사람, 자전거 못 타는 사람이냐? 자전거 타는 사람 다 타냐? 나만 못 타냐?
저 못해요.
네, 나도 못 타. 그냥 자전거 타다 한번 엎그러져 갖고 안 타고 있어. 자, 간다.
한번 꽁그러지면 안 웃고.
어, 그래서 간다. 십 분에 얼마 간다고? 칠 분에 팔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거리를 지금. 응? 뭐야? 아, 이게 됐다. 뭐야? 그럼 이럴 필요가 있어? 뭐야? 이거 왜 물어봤지? 얘들아, 봐볼게. 십 분에 얼마 간다고 했어?
일 번 칠분의 일.
일 번 칠분의 일이요.
칠 분에 팔 킬로미터 간다고 했잖아.
네.
근데 한 시간 동안 갔는데 한 시간 십이 분이 걸렸는데 일 분에 이거 근데 왜 그냥 십 분에 이거 가는 거잖아. 근데 뭘 궁금한 거야? 내가 뭘 잘못하고 있냐? 사, 오. 아, 아, 그렇구나.
한 시간
아, 아이 사기꾼들. 간다. 얘들아, 일단 이제 봐보자. 자, 십 분에 이만큼 갔다겠지. 근데 난 지금 얼마 갔어? 한 시간 동안 갔지, 그치? 그러면 육십 분 간 거지. 얘는 육십 분 얼마 갔어? 여섯 배 된 거 보이냐?
네.
여섯 배 된 거 뭐야? 초코파이 문제 되냐? 육 곱해서 여기도 육 곱할게. 그러면 칠 분에 얼마 갔어? 사십팔 킬로미터를 가셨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가까이 갔어. 시-, 근데 얼마 걸렸다고? 한 시간에 십이 분 걸렸어. 뭐라고? 자, 이 거리를 가는데, 이 거리를 가는데 얼마 걸렸다고 얘들아?
한 시간 십이 분.
한 시간 십이 분이지. 그러면 육십 분이고 십이 분이니까 칠십이 분이 걸렸다. 얼마 걸렸다고? 칠십이 분이 걸리셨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아저씨가 뭘 물어봤어 나한테? 아, 나는 그게 궁금한 게 아니고 일 분에 얼마 갔냐고 공부, 물어본 거지. 칠십이 분이 아니고 일 분에는 도대체 얼마 갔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되냐? 자, 캘로 캘로. 칠십이가 일이 됐다. 얼마 곱한 거야?
칠십이 분의 일.
칠십이 분의 일.
그렇지. 칠십이 분의 일이다 이 말이지. 왜? 너를 칠십이 조각 내서 한 조각 배달시킨 거지. 그럼 너도 칠십이 곱하기 일이 곱해진 거 보이냐? 그래서 그러면 계산 되냐 안 되냐? 저기 날라가냐 안 날라가냐? 십이로 한다. 그러면 사고 육, 육이네. 한 번 더 되네. 삼이고 이네. 더 이상 안 돼. 안 되지. 이십일 분의 이. 되냐? 지금 우리 뭐 배우고 있다고?
분수의 나눗셈 되고 있지? 근데 지금 그걸로 풀고 있어, 안 풀고 있어? 안 풀고 있다. 왜? 우린 분수의 나눗셈이 어떻게 돼요? 곱셈으로 바뀌는 과정을 이해했지? 그냥 그러니까 분수의 곱셈 무조건 풀어버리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아, 또 이 시간 남았다. 그럼 또 풀어봐.
아,
와, 이십일 번 좀 어려울 것 같다.
어.
안 돼.
이십일 번도 두 개 다 풀어봐야 되나?
안 돼. 한 개만 풀어봐요.
이십일 번 하나만 풀어볼까? 나머지 시간에 또 하나 풀어보자. 이십일 번 하나만 풀고 오늘은 그냥 첫날 겸 쉬자.
네, 그냥 빨리 끝내주시면 안 돼요?
빨리 끝내줘.
네.
네. 좋아요.
자, 이십일 번 하나만 풀어볼게.
네.
일 번 풀까? 이 번 풀까?
아,
자, 이것도 말해도 돼. 이건 중학생인데 못 푼 사람이 칠십 퍼센트.
진짜요?
아, 그래요?
음.
몇 번인데요?
못 푼 사람 칠십 퍼센트.
저는
팔 다시 일 번. 못 푼 사람이 몇 프로? 백 명 중에 칠십, 백 명 중에 육십 명 못 푼다.
네?
사십 명밖에, 그럼 사십 명만 푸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래서 사십 명 안에 들어가야 된다. 백 명 중에 몇 명? 육십 명 못 풀어. 육십 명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일 번, 일 번 아니야.
사십 명이 들어간다.
일 번이 더 쉬워.
선생님한테.
자, 일 번 한번 풀어볼게. 됐냐? 이 번은 너희들 심심하면 집에서 한번 풀어봐. 됐냐? 풀 수 있는지. 너희들은 육십 쪽에 들어간지 사십 쪽에 들어간지 한번 연습해봐라.
안 풀, 쌤 안 풀면 안 돼요?
자, 간다. 어떤 일을 하면 주호가 오 일 동안 하면 매, 전체 얼마나 할 수 있어?
무서워요.
삼분의 일을 할 수 있고, 예지가 오 일 동안 하면 전체 이분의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이, 말, 말이 길어. 주호와 예지가 함께 한다면 일을 끝내면 며칠이 걸리냐. 와우, 미쳐버리겠다. 이거지. 뭐라고? 미쳐버리겠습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느낌 오냐? 이거 어떻게 풀지? 안 오지? 그래서 육십 퍼센트는 못 푼다 이 말이야. 됐냐? 너희들은 풀어야 돼? 못 풀어야 돼? 빨리 풀어야 돼? 못 풀어야 돼? 풀 수 있어야 돼. 됐어. 자, 간다. 아, 이게 방정식 문제 중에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거든. 네. 보통의 문제야. 그래서 한 번 풀면 그냥 풀 수 있어. 근데 자, 아무튼 너희들한테 어떻게 설명될까 이거는? 오 일 동안 하면 전체 삼분의 일을 할 수 있다. 여러분, 아, 문자를 좀 쓸게. 뭐라고? 문자를 좀 쓸게. 뭐라고? 문자를 좀 쓸게. 되냐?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수학 문자요?
자, 이건 좀 어려울 수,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한번 봐봐. 그냥 문자 쓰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냥 한번 써볼게. 자, 간다. 끝났냐?
어, 끝났어요?
이거 지금 하나 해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요, 그냥 가요. <laughs> 그냥 가요.
일단 여기까지.
그냥 갑시다.
잠깐 아직 안 끝났어. 좀 정리하고 앉아있어봐. 할 말이 있다.
의미가
할 말이 있으니까 잠깐 앉아있어봐.